요한계시록 2장 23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3절 같이 봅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오늘 밤 본문 말씀 받기 전에 <clears throat> 어제 새벽 말씀 1분 요약 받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7강 설교의 핵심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설교는요, 요한계시록 2장 22절 말씀을 통해 회개의 기회를 거부한 개인과 공동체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어떻게 임하는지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자, 핵심만 세 가지로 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하나님의 최종 경고는 정말 분명합니다. 설교에서 볼지어다 라는 뜻의 이두라는 단어에 주목하거든요. 이게 그냥 주목해 이 정도가 아니고요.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게 보내는 일종의 심판 통보서 같은 아주 명확하고 마지막 경고 신호라는 거죠. 둘째, 침상에 던져진다는 건 정말 끔찍한 고통의 심판을 의미해요. 여기서 말하는 침상 있잖아요. 이건 편안한 휴식처가 아니라 질병으로 고통받는 바로 그 병상을 상징합니다. 특히 던진다는 표현, 와, 이건 하나님의 강력한 힘으로 그냥 내동댕이 쳐지는 거예요. 인간의 차원과는 비교도 안 되는 무서운 심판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죄에 동조하거나 함께한 사람들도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심판이 악의 주동자인 이세벨 한 사람에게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녀를 따르거나 심지어 악한 행위를 알면서도 용납한 사람들까지 모두 큰 환난이라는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구약의 고라 일당처럼 주동자는 물론 그에게 속했던 모든 사람이 함께 멸망했던 사례를 보면 악에 동조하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이 설교는 개인의 회개를 넘어 공동체 전체가 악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집중해서 듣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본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낱말 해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타 테크나 말은 그 자녀들, 그 자녀들, 자녀들. 이 자녀들은 혈연적 자녀보다 오늘 본문은 또 좀 의미가 달라요. 네, 자녀들. 그 다음에 아우테스, 그녀의, 그녀의, 그녀의. 아포테크노, 아포크테노, 내가 죽이겠다, 제거하겠다, 뿌리를 없애버리겠다. 교회 안에 그런 악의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것들을 제거하겠다. 강한 의미가 있죠. 엔 안에서 죽음, 사망, 사망으로 아예 사망의 무기를 가지고 죽이겠다 하는 것이죠. 사나토, 사망. 직역이 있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녀의 자녀들을 죽음으로 내가 죽이겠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 회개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침상에 던져버린다. 큰 환난에 던져버린다. 던져버린다는 말을 나보다 더 요약에 나오는 단어는 더 강한 내동댕이 쳐본다. 그 말이 맞네요. 내동댕이 쳐버려. 하나님이 힘을 다해서 던지는 것은 내동댕이 쳐버린 겁니다. 무서운 거죠. 예. 자, 오늘 세 번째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 위치에 있는가를 우리는 계속 더 피부에 와닿도록 듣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바로 시작하는 이 3절, 또 내가 무엇으로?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그랬습니다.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인다. 이 말씀이 주는 교훈은, 첫째는 죄는 끝나는 게 아니고, 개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번지는 특징이 있다. 따라합시다. 죄는 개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번지는 특징이 있다. 번지는 특정 가로 열고 자녀들 그렇게 쓰면 됩니다. 자녀. 우리가 자녀들을 낳는다는 것은 어떤 가문이나 이런 것을 대를 이어가도록 번져나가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태어난다. 그것은 한 사람으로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사상이나 영향력, 가치관 이런 걸 이어갈, 물려갈 사람을 계속 이어가게 하는 의미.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들이라고 하는 이 말이 혈연 자녀보다도 오늘 본문의 이 자녀는 바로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누구의 영향력? 이세벨의 영향력. 마치 자녀를 낳듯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도 우리가 이렇게 와서 배우지 아니하면 전혀 모르죠. 자녀 그러면 혈연적 자녀를 죽인다는 말인가? 그렇게 알 수. 물론 혈연적 자녀도 죽이죠. 잘못할 때는. 그러잖아요. 고라의 자녀들도 다 죽었잖아요. 그 장막 안에. 근데 고라의 자녀들 중에 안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아들들, 철든 아들들. 아이고 아버지 잘못 오고 있네. 아이고 하나님 뜻이 아닌데 저렇게 함께 그런 일을 해? 하고 아들들이 참여 안 해버려. 부모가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해도 하나님의 길이 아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딱 안 가불죠. 그 자녀들은 살았어요. 그러나 고라와 함께 했던 가족 식구들 있잖아요. 함께 했던 그런 사람 다 죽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이라고 해서 오늘 여기에 자녀들이 이제 물론 자녀도 하나님의 뜻에 거슬리는 악의 영향력을 받아서 함께하면 그 자녀도 죽지만은 여기 본문의 자녀는 혈연 자녀보다도 이세벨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자녀를 말하는 거예요. 그녀의 자녀들, 이세벨의 자녀들, 영향력 아래, 이세벨의 가치관, 이세벨의 가르침, 이세벨을 따르고 그런 사람들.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지도자를 따라하는데 그러지 않고 이세벨이라는 악의 영향력을 끼친 사람이 교회에 있는데 그 사람을 따르고 그 사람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 이 사람이 자녀지. 그 사람, 그녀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이 개인으로 끝난 거야. 이세벨 혼자 개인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영향력을 끼쳐요. 그래가지고 자기의 가치관이나 자기의 어떤 가르치고자 하는 것을 많은 사람에게 번전하게, 자녀 번성시키듯이 번전하게 하는 그런 걸 볼 때, 죄라고 하는 것이 한 개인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녀 낳듯이 이렇게 계속 번져가구나. 두아디라 교회 안에 이세벨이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이세벨의 영향력으로 많은 자녀를 낳고 있는, 번져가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자녀들은 좋은 열매가 아니라 나쁜 열매죠. 그래서 사망의 열매라 그래요. 사망의 열매. 결국은 이 자녀들이 다 죽지요. 죽어요. 심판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선한 열매로 또 좋은 그런 결과가 오는데, 악한 영향력을 끼치면 그 악한 영향력을 받는 사람은 결과가 좋지를 못해요. 그런데 그런 걸 모르고 거기에 함께하는 것들이 참 불쌍하죠.
자, 두 번째는 사망으로 표현된 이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선언이다. 따라합시다. 사망으로 표현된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선언이다. ἐν θανάτῳ, ἐν θανάτῳ라는 말이 죽음의 영역으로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죽음의 영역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연한 죽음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심판하는 도구입니다. 아, 저대로 교회 안에 두어서는 안 되겠구나. 교회의 거룩성을, 교회의 통일성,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예수 안에서 하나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 하나에 되는 것을 깨는 그런 것들을 뿌리채 뽑아버려야 됐다. 교회의 거룩성을 우리 예수님이 지키고자 이 사망이라는 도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망으로 표현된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선언하는 말씀이다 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심판 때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무섭잖아요. 이렇게 경고하고 회개하라 해도 회개 안 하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무서운 사망의 도구라는 큰 심판의 도구를 가지고 무섭게 이렇게 뿌리채 뽑아버리는, 그래서 제거하겠다. 아까 원문에 나왔죠. 제거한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제거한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이세벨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 그런 무리들을 다 제거해버리겠다. 그러니까 이세벨도 심판의 대상이지만은 오늘 여기 23절에 와서 그의 자녀들도 다 죽여버린다. 사망으로 그것도 뿌리채 뽑아버리겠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교회의 거룩성을 얼마나 강조하고 통일성을 강조한다. 하나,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교회가 성도들이 똘똘 뭉쳐서 건강한 신앙을 가져야 하나님의 교회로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결론적으로 각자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 됩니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야 돼요. 바르게 서야 돼요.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각자 각자가 바르게 서야 됩니다. 이세벨 같은 존재가 되는 일이 없어야 돼요. 그럼 불행한 거예요. 또 이세벨 같은 악의 영향력을 끼친 사람하고 연결되는 것도 불행한 겁니다. 불행한 거예요. 하여튼간 각자 각자 바로 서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내일 나오는데 봐보세요. 그 다음에 봐보세요. 모든 교회가 그 뒤에 글씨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잖아요. 모든 교회가 그러면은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만 말한 게 아니에요. 나는 마음을 살피고 중심을 살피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을 나타내면서 모든 교회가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하나님은 교회를 어떻게, 우리 주님은 교회를 어떻게 지키고 보호하시는가를 알아라. 모든 교회가. 그러니까 대상이 라오디게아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 이 지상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은, 모든 성도들은 그 말이에요. 모든 성도들은 정말 각자가 진리 위에서 바르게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 1대1이에요. 하나님과 나와 1대1입니다. 1대1이에요. 그래서 늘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주의 종을 교회 지도자로 세운 거예요. 이렇게 교회 지도자로. 교회 지도자로 목사님을 세워서 교회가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영적 지도자로 세워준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을 중심해서 모든 공동체가 이렇게 다 연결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똘똘 뭉쳐야 돼요. 이렇게 똘똘 뭉쳐야 돼요. 부흥할수록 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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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뭉쳐야 돼요. 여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제 각자가 들어오고 또 목사님 지도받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가 좀 오래 다니면은 이제 가까워진 사람이 있어요. 가까워진 사람이 이렇게 가까워진 사람이 목사님과의 영적 지도를 잘 받고 목사님 칭찬을 받고 사랑받고 그 사람하고 가까워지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에요. 이건 선한 영향력이라 그래요. 그런데 목사님의 근심거리가 되고 저러면 안 되는데 악의 영향력을 끼치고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그런 사람들이 더러 나타나지 않아요. 이세벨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요. 끝이 같이 다니다가 차 좀 마시자고 마시고 또 목장 식구라고 또 어쩌다가 뭐 같이 뭐 하다 보면 만나다가 보면은 이 사람하고 더 가까울 사람은 목사님하고 가까워서 목사님 지도를 받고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 이 사람하고 가까이 갖고 악한 사람하고 갖고 여기에 물들어 버리는, 이게 불행한 거예요. 이제 신앙이. 그래갖고 또 여기 또 붙어갖고 또 붙고 또 붙고 이렇게 가는 사람, 여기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을 주도해가는 사람이 교회 공동체 덕을 끼치지 못하고 목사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런 사람에게 붙어 있는 것은 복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신앙생활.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하더라도 항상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에 세우신 목사님은 영적 감독자로 지도자로 딱 세워서 목사님을 중심에서 이렇게 딱 신앙생활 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신학교 다닐 때 나겸일 목사님 그 이야기, 인천에서 제일 큰 교회예요. 그분은 부목사님 이렇게 신학교 이야기할 때 이렇게 뽑을 때 주님의 뜻을 따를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주님의 뜻을 따를래, 담임 목사님 뜻을 따를래 그럴 때 그 이제 면접원 처음 온 면접원 그 이제 부목사 온 사람들이 주님의 뜻을 따르면 너는 가, 끝나요. 아닙니다. 담임 목사님 뜻을 따르면 합격. 전부 그렇게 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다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이 다 뭐라고 입에다 뭐라 그래요? 기도해보니까 뭐라고요? 주님의 뜻인 것 같아요. 목사님 기도해볼게요. 주님의 뜻인 것 같아요. 그럼 목사님은 기도 안 해? 예? 목사님은 기도 안 하냐고. 목사님보다 평신도가 영적으로, 그러면 평신도가 목사님의 영적 지도를 받아야지 자기가 목사님 위에 있어갖고 주님의 뜻이라면서 자기 갈 길로 가? 목사님이 볼 때 덕도 안 되고 공동체 깨고 아름답지도 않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데 이 길을 가? 이건 바르지 못한 거죠. 그래서 주님의 뜻이라고 내세우면서 알고 보면 자기 뜻을 주님의 뜻으로 고집하면서 나간. 그래서 잘못 삐뚤어지죠. 그래서 목사님이 잘못하지 않는 한은, 복음 안에 머물러 있는 한은 목사님을 이 교회 지도자인데 목사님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 돼요. 부교역자들도 다 세운 목적이 뭐냐면 목사님의 목회를 돕는 거예요. 나도 한번 울면서 우리 담임 목사한테 혼난 적이 있어요. 일을 목사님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1번으로 하라 그랬어요. 근데 나는 2번으로 했어요. 2번으로 했는데 목사님 1번으로 한 것보다도 더 잘했어요. 내가. 불러다가 너가 담임 목사냐? 그러더라고. 얼마나 혼난지 몰라. 엉엉 울었습니다. 엉엉 울어. 그리고 내가 부교역자는 리모컨이다. 따라서 부교역자는 리모컨이다. 이걸 딱 머리에 딱 넣었어요. 그리고 목사님의 목회를 위해서 나는 이제 죽는다. 그러니까 그 여천제일교회가 모교회지만은 다른 일반 사람들은 다 오면 3, 4년 만에 다 가요. 장로님들이 모여갖고 아이고 누구 좀 교역자 옮기면 좋겠습니다 하고 다 떠나요. 나는 고향교회인데도 우리 여기 순천에 개척 오기까지 그 고향교회에서 청년생활 중고등부부터 그 다음에 부교역자, 전도사, 부목사, 선임 부목사, 그러니까 거기서 장가가고 한 교회에서만 있다가 순천으로 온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가 고향에서 인정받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뭐예요? 교회관이 좋은 거예요. 오직 담임 목사님을 위한 목회였어요. 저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수없이 바뀌고 가더라도 저는 그 교회 끝까지 머물러 있었어요. 순천에 오기 전까지. 신학교 가서 강의할 때 부교역자로 가르칠 때 이걸 얼마나 강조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어느 교회 가서 부교역자 하더라도 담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 하나 잘못 들이면요, 교회가 엄청 어려워져 버려요. 어려워져 버려요. 담임 목사님 철저히 리모컨이 되라. 이건 내가 경험한 거다. 내가 옳아도 옳은 생각 있어도 목사님이 계획하고 계획하면 그 목사님 뜻을 따라야지 내 뜻을 주장하면 안 된다. 신학교 가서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중요한 거예요. 부교역자도 마찬가지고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끝까지 잘하려면 선한 영향력 끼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여러분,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목사님 사랑받고 축구, 항상 교회 안에서 덕이 되고 막 모범이 되고 이런 사람을 친구로 삼고 이런 사람을 동행하고 그런 분들이 장로님들 안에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안에 있잖아요. 그런 분들 영향력을 받아야지. 그러지 않고 그냥 악한 영향력을 받고 그 사람이 뭔 상관이 있어. 내 신앙생활 천국 가는데 목사님의 지도를 잘 받아서 천국 가는데 가서 구원받고 상받고 얼마나 좋아요. 시험 들어가지고 뭐 봉사도 제대로 못하고 비실고 기둥 뒤에 숨어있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뭐 하려고 하냐고 말이야. 우리 교회는 기둥이 없어서 얼마나 좋은지 뭐 다 빼갖고. 이제 기둥이 없으니까 큰 사람 뒤에 숨어 있거나 뭐 물체 하나 뒤에 있으면 숨어 있거나 투명하지 못하고 깨끗하지 못하고. 모든 교회 오늘 대상이 모든 교회가 라오디게 교회만 아니라 라오디게 교회만 이세벨의 자녀들이 있는 거 아니라 교회 오늘날 교회 이세벨이 다 생겨나요. 교회 이세벨들이 얼마나 교회를 안에서 이단들은 밖에서 교회를 무너뜨린다면 교회 안에 무너뜨리는 무서운 이단은 바로 악의 영향력, 사단의 해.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이세벨같이 존재하고 그런 사람들이 물들게 하고 교회 공동체에 하나 되는 것을 깨드리고 이런 것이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정말 잘, 각자가 잘해야 돼요. 각자가. 그래서 항상 누구를 자주 만나냐가 중요한 거예요. 항상 선한 영향 끼치고 목사님의 늘 칭찬을 받고 이런 사람하고 가까이 해야 돼. 그걸 하면은 오랫동안 두고 봐야 돼. 아, 저 사람이 저런 위치에 있구나. 아, 선한 영향을 끼치구나. 아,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기도 열심히 한다고 다는 아니에요. 꼭 보면 기도 열심히 한 사람이 또 문제를 일으킨 사람도 있어요. 영적 분별력을 잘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각자가 잘해서 천국까지도 가고 상 받는 주인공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정신 차립시다. 좋은 사람 만납시다. 죽고 사는 문제가 만남입니다. 그 여러분 보이죠? 성경에 죽고 사는 문제가 이세벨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이세벨 죽어요. 오늘 본문은 또 뭐예요? 그 자녀들도 죽여본다 하잖아. 이세벨의 영향력에 있는 사람들 다 죽이잖아요. 또 봐봐요. 구약에도 고라만 죽입니까? 고라의 영향력에 빠진 사람 다 죽잖아요. 아, 무서워서 신앙생활 정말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참 목회자는 보면은 모두가 다 건강한 모습으로 목사님 중심에서 교회 중심에서 말씀 중심에서 이게 잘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꼭 목사님의 근심 걱정거리가 되는 그런 무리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 작은 무리지만 그런 무리도 있어요. 그럴 때 그런 참 아픔이 있어요. 목회자들마다. 하여튼 여러분은 그런 무리 안에 들어가지 말고 쩍 말씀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교회 예수님 중심으로, 목사님 중심으로 이렇게 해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옳은 길 따르고 믿음의 길을 가고 의의 길로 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찬송가 영적 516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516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을 따라가야 산다. 온 세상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네, 찬양이 나오죠. 516장. 516장 1절만 세 번 부릅니다. 항상 옳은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옳은 길 따르라 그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길, 세계 만민이 나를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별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옳은 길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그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 옳은 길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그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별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시 바랍니다. 주님, 주님, 주님.